여러분들에게 무대 위에서 큰 웃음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분들이 무대 아래에서는 얼마나 힘든 현실을 꿋꿋이 이겨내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다큐 옹알스의 오늘은 감독님으로 변신하신 차인표 씨 만나러 왔는데요. 저와 함께 언론시사회 기자간담회 현장 보시고 인터뷰 가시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어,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무대를 찾아서 아, 그러면 내가 영화사를 차려서, 차려서 영화를, 작은 영화라도 만들고.
오월 삼십일 개봉하는 아주 감동적인 다큐멘터리인데요. 오늘은 이 영화를 직접 연출하신 차인표 씨를 모시고 장성란의 성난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감독님으로 모시게 돼서 또 기분이 <laughs> 색다릅니다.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화 옹알스의 공동 연출을 맡은 차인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성난 인터뷰. 아, 이 오월 삼십일 개봉하는 다큐 영화 옹알스가 저는 보면서 어, 과연 나는 꿈을 향해서 이렇게 열정을 바쳐본 적 있나 이런 고민을 하게 하는 영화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어떤 영화인지 어, 시청자분들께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옹알스라는 그 한국의 무언극을 하는 코미디 팀, 이분들이 라스베가스 미국 도전을 하시겠다고 해서 네, 다큐멘터리 촬영을 시작했고 일 년 정도 어, 촬영을 한 내용입니다.
그런 목표는 뭐냐 뭐 이런 얘기 하다가
목표로 삼고 있는 건 라스베가스.
공연에 대한 준비는 자신감이 있어요.
아주 작은 무대라도 그냥 거기 있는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그런 건 아직까지 남아있어요.
다 같은 꿈을 위해 달리고 있고.
가서 그 사람들한테 또 박수와 함성을 받을 자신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이 영화가 어떻게 보면은 진짜 다큐멘터리 연출을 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어떻게 우리가 배우로 잘 알고 있는 차인표 씨가 어, 이 옹알스 팀에 대한 기록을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는지 좀 궁금해요. 네.
옹알스랑 처음 만난 건 한 십여 년 전에 네, 우연히 만났어요. 보육원에서 봉사하다가 거기서 공연하는데 아이들이 너무 즐거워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알게 됐고 그렇게 인연을 이어가다가 한 이 년 전에 갑자기 요즘 근황이 궁금해서 네, 전화해서 그냥 차나 한잔 하자고. 그래서 최경선 씨랑 조준우 씨가 나왔는데 뭐 그때 이제 이야기를 들었죠. 뭐 본인들이 영국 웨스트엔드 소호 극장에서 공연을 할 거고, 그리고 이천십팔 년 일월, 일월이 되면 대한민국 코미디언 팀 최초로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을 할 거고, 뭐 이렇게 막 얘기를 하시길래 그럼 그 다음 목표는 뭐예요?
음.
그랬더니 미국 라스베가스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어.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아 그러면 다큐멘터리를 한번 찍어보면 어떻겠어요? 그러면서 얘기가 시작된 거예요.
어, 진짜요?
네.
근데 다큐멘터리 연출 처음이셨잖아요.
처음이죠. 네.
좀 두렵지 않으셨어요?
처, 그러니까 모르니까 안 두려웠죠. 그때는 이제. <laughs> 어, 극영화보다 마치 쉬울 것 같고, 극영화는 이제 모든 계산된 대본에 의해서 한 장면 한 장면을 공들여 준비해야 되는데, 다큐멘터리는 이분들이 그동안 십 년 이상 해온, 이미 해온 것들이 있으니까, 아, 쭉 따라만 다니면서 이렇게 관찰만 하면 되, 되는 거 아닌가?
어.
이렇게 쉽게 생각하고, 네, 그렇게 들어갔다가 아주 큰 코 다쳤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여쭤보고 싶었는데 사실 이 영화가 그 옹알스라는 팀이 미국 라스베이거스 무대에 서기 위해서 도전하는 과정, 나아가서는 옹알스란 이름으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가를 끊임없이 고민하는 과정을 기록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 영화를 찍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신인 다큐 감독 <laughs> 차인표 씨의 도전기이기도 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어떠셨어요?
그렇죠. 우리 공동 연출한 전혜린 감독 얘기로는 저희가 이제 촬영물들을 쭉 훑어보면서 그러더라고요.
어.
옹알스 다큐를 만들지 마시고 차인표 다큐를 만드시라고. <laughs> 그 정도로 이제 시행착오도 많이 했고, 또 이제 저는 옹알스가 도장 깨기를 하듯이 베가스에 탁 진출을 하는 모습을 담고 싶은 팬심에, 네, 그런 마음이 초반에는 많이 있어, 있었는데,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그들의 진짜 모습을 찍기 시작해 보니까 쉽게 도전할 만한 여건이 안 될, 안 되더라고요.
어. 어. 어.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네, 그래서 이제 뭐 기다, 기다렸죠. 기다리고 그러다 보니까 진짜 옹알스가 보이기 시작한 거죠. 사람, 옹알, 무대 위에 옹알스가 아니라 무대 아래 정말 생활인으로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보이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포기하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포기하는 순간 그냥 끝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근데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사실 다큐멘터리를 계속 찍다 보면 그 인물의 이야기에 점점 깊숙이 들어가고, 그리고 형 같은 입장에서 그들이 얼마나 이제 감동적으로 열정을 다하는지 점점 더 감정이 이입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다큐 감독은 또 그럴수록 멀찍이 떨어져서 아주 냉정한 입장에서 그 사람들을 지켜봐야 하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되게 그 중간에 그런 고민들이 왔던 순간이 있으셨을 것 같아서.
그게 바로 이제 저희가 촬영팀을 꾸렸던 게 일월부터 사월까지.
어.
그래서 사월 이후에는 뭐 계속 유지할 수가 없으니까 물론 한 여섯, 일곱 명밖에 안 되는 스텝이지만 그게 다 해산.
아. 음.
그리고 옹알스는 아직 도전을 못했고,
음.
그러니까 이제 없는 거죠. 아, 아무것도. 영화는 완성이 안 됐고.
음.
그래서 일단 저는 이제 저희 가족들이 지금 미국에 있는데 미국으로 돌아갔어요. 그 사이에 옹알스는 옹알스대로 본인들끼리 이제 이렇게 옆에서 막 푸시하던 사람이 없어지니까 하나씩 되돌아본 거예요.
어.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했었지? 아, 처음에 우리가 그냥 아무 계획 없이 갔었잖아.
오. 어.
백팩 메고 그냥 가서 길거리에서 우리 공연 봤었잖아.
어.
그러면 그런 마음으로 한번 가볼까? 그래서 그들이 그냥 온 거예요.
미국으로.
네, 라스베가스로. 그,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아, 이게 짠 상황이 아니고.
근데 그때가 제일 제가 고민하던 때.
어.
왜냐하면 비행기표 값 내주고 호텔 해주고 라스베가스에 다 연락해서 세팅해놓고 부를까 말까.
어. 아.
왜냐하면 영화는 끝내야 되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은 그들의 도전이 아니잖아요.
어. 그쵸.
네, 그냥 짜여진 각본에 의한 거지. 그래서 그거를 누르고 그냥 이렇게 하고 빨리 끝낼까 끝낼까 하는데 안 하고 이제 힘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에 옹알스 여러분들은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본인들끼리 스스로 비행기 값 마련해서 라스베가스에 와서 지인 집에 거실에서 세 명이 자면서 네, 알렉시스 브라더스도 만나고 네, 뭐 이런 분 저런 분 만나고 타진을 하게 된 거죠.
어. 어. 우와, 그게 어떻게 보면 이 다큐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네요.
그렇죠. 네, 스스로 했으니까. 네, 도전하겠다고 한 것을.
어.
네.
제가 아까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꼭 개그맨이 아니더라도 그리고 무대에 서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이 다큐를 보고 있으면 이게 그냥 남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지 않는 어떤 감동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개봉을 거쳐서 많은 분들께 또 보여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런 게 어떤 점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옹알스가 제일 저한테 어, 흥미로웠던 점은 이분들이 어떤 이제 방송계의 그 평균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주류에서 밀려났어요. 비주류예요. 안 부르니까 방송에서 뭐 자기네 코너도 없고 공중파나 무슨 뭐 어떤 방송에서 부르지도 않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대가 없는 사람들이죠. 설 무대가 없는 사람들.
그렇죠.
이제 그랬는데 거기서 만약에 계속 주저앉고 이직하거나 이렇게 원망만 한 게 아니라 그런 분들끼리 일곱 명이 모여서 한 몇 년을 스킬을 준비를 한 거죠. 하고 새로운 스킬도 배우고, 개그맨인데 갑자기 서커스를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네, 그렇게 해서 자신들의 무대를 찾아서 스스로 어, 해외로 눈을 돌렸다. 이게 시사하는 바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길은 어느 곳에든지 있거든요. 찾으려는 자에게. 저는 그렇게 믿고 사는데 그런 면에서 옹알스가 이렇게 보여준 것과 제가 생각하는 믿음이 통하는 면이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도 후퇴는 하지 않았다. 조금씩 조금씩 느리지만 앞으로 가고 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 약간 지금은 좀 속력이 붙어서 오다가 잠깐 서행하고 있을 뿐이지 절대 후퇴는 하지 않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럼 지금부터는 어, 차인표 씨의 지난 필모그래피를 통해서 얼마나 멋진 개성과 어, 장점을 가지신 분인지 돌아보는 불부는 연기 토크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아마 차인표 씨 하면은 바른 이미지, 올곧은 이미지를 아마 제일 먼저 떠올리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배우로서 그런 모습을 가장 극적으로 터뜨려 주셨던 영화는 감기에서 대통령 역할로 나오셨을 때가 아닌가 싶거든요.
네. 네.
배우분들이 대통령 역, 그것도 되게 이상적인 대통령 역을 맡, 맡는 일이 드문 일인데다가 아무 부담이 느끼지 않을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고민이 좀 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네. 아, 그때는 고민을 안, 했, 안 했습니다.
진짜요? 어.
네, 그냥 예, 바로 하겠다고 그랬어요.
오, 정말요?
네, 제가 대통령 역할을 하고 싶어서 하겠다고 한 건 아니고 그, 그 감기를 연출한 분이 김성수 감독님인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네, 예, 아주 좋아하는 분이었거든요.
어, 네. 아,
되게 좋아하는 분인데 한 번도 작품 같이 해본 적 없고 예전에 무사란 작품을 같이 하자고 막 이렇게 찾아오셨었는데 그때 안 한 게 너무 후회가 되기도 하고 그래서 아, 이분이랑 꼭 해보고 싶은데 하는데 어느 날 부르시더니 만나자고 그러더니 역할 하나 했으면 좋겠다.
어, 오.
그래서 두말 않고 그냥 하겠다고 했었어요.
무슨 역인지도.
아니 뭐 대통령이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대통령 아니라 무슨 과장이었어도 그냥 한다고 했을 거예요.
아,
그냥.
아, 정말요?
예. 예. 당신은 사람을 죽였어! 우리 꼬미를!
근데 그 옹알스가 연출 데뷔작은 아니시잖아요.
네. 단편 영화 한 적 있어요. 네.
네, 네. 이천십칠 년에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에서 상영한 바 있는 오십이란 단편 영화를 직접 주연도 하셨지만 시나리오 쓰시고 연출하셨고, 또 옹알스와 함께 얼마 전 전주국제영화제에 같이 상영됐던 샤토 몬테라는 그 단편에서도 주연을 맡으시고 시나리오를 직접 쓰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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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리가 배우로 알고 있는 모습보다 훨씬 더 영화를 직접 쓰고 만드는 일에 뛰어들고 계시는 건데, 어떤 계기에서 자꾸 이렇게 영화를 만드시게 된 건지 궁금해요.
그 이제 제가 몇 년 전에 어 이제 젊었을 때보다 대본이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 영화 하고 싶은데 이렇게 있는데 그 김지훈 감독님이라고 계세요.
김지훈, 네네네.
예, 그 타워 하시고 목포는 항구다 화려한 휴가 하셨던 저랑 친한 분인데 이분이 그러더라고요.
네, 네.
형, 크, 어, 클린트 클린트 이스트우드 인터뷰를 한번 읽어보세요.
어,
그래서 읽었어요. 찾아서 읽었더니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님이 사십 대 후반, 마흔여덟, 아홉 돼서 그때 이제 감독 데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왜 지금 이 늦은 나이에 감독을 합니까? 그러니까 어, 내 선배들 말론 브란도나 이런 분들을 봤더니 오십이 넘으니까 영화가 많이 안 들어오더라, 예전보다.
음.
그래서 나는 평생 영화를 하고 싶어서 어, 감독도 같이 병행하려고 한다. 이런 인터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어? 나도 지금 오십 살인데 이제 나랑 비슷하네.
어.
나보다 훨씬 유명하시고 그런 분이지만 비슷한 과정을 겪어가네 다들. 그래서 저도 그러면 아, 나도 한번 따라해봐야 되겠다. 네, 그렇게 생각하고 그때부터 쓰고 뭐 연출하고.
어, 이 시점에서 김지운 감독님께 감사 인사를 안 드릴 수가 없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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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줄 몰랐죠, 감독님.
네.
네, 어, 감독님 덕분에 이렇게 영화 감독이 돼서 <laughs> 여기 출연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화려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한테는 오랫동안 함께 다 같이 설 수 있는 무대, 그 무대가 그들의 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부터 더 앞으로 하실 일, 보여주실 일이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옹알스가 워낙에 어, 이 멤버분들이 다 영화 내에서 우리의 꿈이 뭘까에 대해서 끊임없이 묻는 다큐다 보니까 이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현재 차인표 감독님, 차인표 배우님, 차인표 작가님의 꿈이 무엇인지 궁금해지더라고요.
당분간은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님처럼 <laughs> 어, 뭐 작품도 만들고, 예, 연출도 하고 뭐 연기도 하고, 네, 그렇게 그러면서 재미를 느끼고 매일매일 행복감을 느끼면서 사는 게 꿈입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이, 뭘 그런 건 필요 안 했어요.
아, 정말요?
안 하셔도 되는데. 아, 네?
그럼 정말 안 드리고 끝나요.
뭘 <laughs> 왜 이렇게 말해요?
<laughs> 짜잔! <laughs> 올레tv 티비 쿠폰. 아, 또 조금 드리면 정이 없잖아요. 그래서 티비 쿠폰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표정이 제일 밝아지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잘 보겠습니다.
네, 네, 집안의 평화에 일바지를 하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아, 옹알스를 통해서 찾아뵙습니다. 여러분들, 음, 혹시 옹알스 영화를 보시는 분들은 그 영화를 통해서 본인이 갖고 있는 꿈과 도전에 대해서 한번 어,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올레tv.